저기서 떨어지면 어떡하지?
줄을 잡고 있잖아.
줄을 잡고 있잖아. 어, 쟤 건너간다. 오랑우탄. 얼굴을 갖다 대지 마요.
딴 거 보러 가자.
어. 어떻게 해서 떨어지면 가자.
쟤 저기까지만 가는 것만 보고 가자.
어.
저 위에서 줄 타고 있어.
물로 내려오나 보다, 줄 타고 저쪽.
그치?
이게 우리 보는 거야. 사진 찍어. 아까 전에 여기에서 침팬지가 놀고 있던데? 여기서? 여기서 쉬나 봐.
두 마리 있었는데 우리 여기 있네. 그치?
다 원숭이들이네.
你看马的屁股嘞，你看大屁股了，上来了，上来，上来，上来了。
딴다.
哇！你看这手，媳妇，你看这手，크다。
이거 뭐야?
아니야.
침팬지인가? 침팬지.
너?
우와.
신기하다. 안 무섭나?
우와.
있어. 쟤 내려오니까 봐봐. 소리 나니까 빡쳤어.
신기하다. 한 번도 안 잡고.
你看这多型。
응.
你这长得这是挺密的。
에이.
어머, 여기도 원숭이가 많네.
줄이 올라와 있네.
저거 떨어지지 않고 저렇게 줄을 타네. 저기 또 여기서 또 자네.
이게
위에서 차?
보기 굵게 해놨네.
어머머, 저거 떨어지지 않나? 어머나,
어머, 어머,
떨어져.
어머, 얘 저거
어머.
발 찔리겠다. 엄청
어디가 얼굴이요?
엉덩이가 너무 부끄럽다.
재주 부리네.
뛰어내리나?
엉덩이 왜 이러지? 아, 안 떨어진다. 저 밑에서
아, 발 아파, 쟤 지금. 제 발 아파.
애들이 보면 신기해.
우와, 쟤 봐봐.
아빠 침팬지야, 침팬지.
오랑우탄이다.
아빠 침팬지야.
야, 저기까지 어떻게
유격 훈련한다, 유격.
다 빠졌어?
이제 내려간다, 내려간다.
재주 부리네.
야.
가자, 내려와.